경량 휴대용 접이식 아기 침대 추천 리뷰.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경량 휴대용 접이식 아기 침대이자 엄마 가방으로도 활용할 수 있는 다용도 아이템이에요. 이 제품은 대용량 여행 출산 가방으로 사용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아기 배낭이나 여성 엄마 나들이 가방으로도 활용이 가능해요. 이 제품의 폭은 십오 센티미터, 중량은 일 킬로그램, 길이는 이십 센티미터, 높이는 오십 센티미터로 제작되었답니다. 모델 번호는 티디 일이칠삼이며 패턴 유형은 단단한 스타일로 제작되었어요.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이 제품은 예상보다 훨씬 좋다는 평가를 받았어요. 제품의 품질이 매우 좋고 제조사의 세심한 배려가 돋보인다는 의견이 많이 있었답니다. 또한 쉽게 구축할 수 있어서 사용이 편리하다는 점도 많은 분들이 언급했어요. 하지만 몇몇 고객들은 상품이 손상되어 도착했다거나 일부 액세서리가 누락된 경우도 있었어요. 그래도 대체로 긍정적인 리뷰가 많아 이 제품이 실용적이고 품질이 좋다는 점을 감안하면 구매를 고려해볼 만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죠. 상품의 다양한 활용도와 편리한 사용성을 고려해보면 여행이나 나들이 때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.